반갑습니다. 지목이 대지입니다. 대지의 계획관리지역 301평방미터 약 91평 정도 됩니다. 몽땅 1200만원에 드립니다. 이 땅은 지목이 대지입니다. 도로도 잘 접해져 있고 예전에 이 땅에 묘가 있었습니다. 묘가 있었는데 묘는 이장을 다 했습니다. 묘는 이장을 다 했고 지금 현재는 묘가 없는 상태입니다. 소재지는 전라남도 곡성군 입면 입석리입니다. 지목은 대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91평입니다. 91평 계획관리지역이라서 건폐율은 40%입니다. 우리가 100평을 기준으로 잡으면 바닥면적 40평, 그리고 2층으로 80평까지 지을 수 있는 면적인데 이 땅은 91평이라서 한 37, 8평 정도, 그 정도로 바닥 면적 안치 가지고 2층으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약 한 75평까지. 곡성이라서 이 매매 금액이 1200만원인데 실제로는 더 많이 내놨었는데 주변에 묘가 몇 구가 있습니다. 방향이 좋다 보니까 묘가 있어 가지고 그 부분을 감안해 가지고 소유주께서 몽땅 해가지고 1200만원에 내어놓은 그런 물건입니다. 앞쪽에 이리 보시면 약간 위쪽에 있어 가지고 전망도 좋고 지금 마을 주변을 한번 쭉 둘러보고 있습니다. 둘러보고 있고 이 앞쪽으로 우리 집 땅 뒤쪽으로 해가지고 마을이 형성되어 있고 전기는 바로 우리 땅 앞에 바로 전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뭐가 있는 부분까지 옆에 주변에 지금 우리 땅에는 없지만은도 그것까지 다 감안해 가지고 매도하는 그런 매도 금액입니다. 몽땅 1200만원, 1200만원에 매도하는 그런 물건입니다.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전화번호 있습니다. 전화번호 있으니까 그쪽으로 전화하시면 담당자께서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겠습니다. 전라남도 곡성군 입면 입석리 지목 대지, 대지라서 요즘은 전답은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받아야 됩니다. 그게 엄청 까다롭습니다. 요즘 엄청 까다로워 가지고 대지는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소유권 이전이 가능합니다. 임야하고 대지인 경우는. 이 땅은 대지라서 나중에 건축을 하시게 되더라도 행질 변경 비용도 절약할 수가 있고 장점이 많은 토지입니다. 몽땅 1200만원에 드립니다. 감사합니다.